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아니 너가 생각하기에 너 몇 킬로일 것 같아? 대충.
120. 그 정도 될 것 같아 이제.
뭔가 너가 생각하기에 네 키 대충 몇일 것 같아?
160.
지랄.
야, 높게 잡은 거다. 158이잖아 원래.
아니 빡쳐하면 맞는 거야.
세종 서세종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창환이는 지금 운전해서 지금 피곤해 죽겠는데 너 그렇게 자면 되겠어, 운강이? 아, 이 새끼 살 존나 많이 쪘다. 야, 나 얘 진짜 오랜만에 만나. 야, 근데 이러고 있어? 자, 준비 운동. 자, 창환이가 대표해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야, 뛴다!
달려라 달려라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아, 나온다.
저 부러졌어요! 저 부러졌어요!
제발. 아, 이러지 마, 제발. 하지 마, 하지 마.
뭐였지?
여기는 무주 레저 클럽.
무주?
무주 멀어요, 무주.
<laughs>
올라가세요. 그냥.
아, 그냥 점프해봐.
하나, 둘, 셋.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오, 가벼워, 역시 가벼워.
하나, 둘, 셋.
우와.
아, 재밌겠다.
야, 지금.
야, 너 얼굴로 내려갔어, 얼굴.
하나, 둘, 셋.
크게! 더 크게! 제 운강이지, 운강이.
하나, 둘, 셋.
와! 와! 야, 진짜 많이 올라간다니까?
야, 자, 그대로 올라가, 자, 그대로 올라가.
야, 잠깐, 그냥.
그대로.
빨간색, 빨간색 있는 데까지.
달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진짜, 진짜 진심, 진심.
오른쪽이야, 오른쪽 들어갔어.
아, 지금 왼쪽이 무겁네. 왼쪽, 왼쪽으로.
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라고. 아야, 거기 앞이 아니야. 왼쪽으로 가. 아니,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그래, 그게 밀면 돼.
간다, 간다.
아, 뒤로.
야, 무게 중심을 오른쪽으로 하라고 왜?
그렇지, 그렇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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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좋아.
하나, 둘, 셋.
야, 왜 이렇게 못 뛰? 아니, 아니, 아니.
핸드폰 안 돼.
나도.
야, 차 핸드폰, 핸드폰.
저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아, 지금 진짜. 아, 가만히 있어.
예!
야, 올라와, 씨.
야, 감스트 아니야? 야, 여기 뭐야? 니네 암벽이다, 암벽, 암벽.
예. 이곳은 위험한 곳이 없어서 이렇게 천천히 가면 돼요.
야, 창원 니네 뒤에. 야, 야! 이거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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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야, 비 와요.
어디야?
야, 비 너무 많이 와요.
받아줘. 저 살려주세요. 야, 진짜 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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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너야. 야, 저. 야, 살려줘. 야, 저. 오, 온다. 여기요! 사랑해!
아, 이거 괜찮다.
쌌어, 야, 좀 쌌어.
1! 1
3.
3. 아니, 토, 막, 토, 도. 뭐야, 이거.
맞아, 맞아.
다 가르치자?
펄펄펄. 펄펄펄. 와가라 와야.
아, 너무, 너무 이상해.
뭐라 했어?
저 뭐야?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게 왜 지금 만나러
아유.
3, 1, 1. 네. 무슨 맞는 거야?
어?
기대, 어? 기대. 고조, 고조. 어이, 너 해봐.
중국 안 돼, 중국 안 돼. 중국 안 돼.
야, 이게 나와. 하나, 하나. 바로, 바로, 바로.